경상남도 부산 해운대에 위치한 해강고등학교.
안녕하세요.
아, 누구세요?
지금 무슨 상황이에요?
당연히 지각한 거잖아요. 안 보이세요? 아씨, 아니 늦잠 자서 지각했죠.
왜 지각하신 거예요?
오지 마세요.
아직 카메라가 쑥스러운 한 남학생을 만났다. 반으로 찾아가 보았는데
시간이에요?
지금 음악 시간이에요. 제가.
잠깐만요!
넓은 학교는 그에게 어지간히 넓은 모양이다. 잠시 후 찾아온 혼란에 무슨 일인가 하니
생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좋은데? 저 너무 맛있어. 와, 함박 스테이크야.
역시나 학생들이 들뜬 이유는 급식이었다.
눈을 크게 뜨고 번쩍 기지개를 한번 쭉 펴고 즐거운 상상을 맘껏 즐겨 잊지 말고 happy happy.
더울 땐?
역시 식후에는 운동이 최고이다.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저요? 지금 빵빵한 생기부를 챙기고 있어요. 저희 해강고에 오면 빵빵한 생기부를 채울 수 있죠.
뭔가 보여주려나 싶었더니
아.
아뿔싸 보기 좋게 실패이다.
안녕하세요.
5교시가 찾아오고 동아리를 찾아가는 도현씨.
뻔범범범범범범범범. 자, 이제 소해마루가 있어야 될 텐데요. 안녕하십니까?
어, 누구세요?
아, 예, 여기가 소해마루가 맞습니까?
아니요, 여기 방송부인데 해보시겠어요?
아, 진짜요?
아직 자신의 동아리도 못 찾는 도현씨이다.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아마도 여긴 제 동아리가 맞을 거예요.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저기 춤을 추고 있네요. 제 친구 부경인 것 같아요. 부경아!
도현아, 뭐야?
혹시 여기서 춤을 추고 있는 거니? 그럼 혹시 춤을 한번 배워봐도 될까?
어느새 자신의 동아리는 뒷전이 되어버린 건 기분 탓일까?
춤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리듬을 타는 도현.
박자 알겠어?
아니, 박자는 알겠는데 춤을 모르겠는데.
오케이, 다시 오케이. 2, 단, 오,
턴, 턴, 아우.
오. 왜요, 왜요.
이게 뭐야? 이것만 하면 돼?
이거 중간, 중간. 펼쳐서 이걸 왜요, 왜요. 오케이.
왜요, 왜요? 왜요, 왜요?
왜요, 왜요.
웨이?
왜요, 왜요.
왜요, 왜요? 한글이야?
왜요, 왜.
왜요, 왜요?
영어야. 왜요, 왜요.
유아교육과 못지않은 설명 솜씨이다.
이 발 여기 있잖아. 그렇지, 그렇지. 네. 널 향.
댄스부는 어떤 동아리인가요?
저희 댄스부는 학교의 많은 행사들을 참여하면서 학교를 빛냅니다.
제가 이제 제 동아리를 찾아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잘가 도현아.
드디어 할 일을 생각해낸 도현.
저희 지금 어디로 이동하고 있는 거예요?
저희는 지금 복합문화공간이라는 저희 휴식 공간, 이제 시험 기간에는 공부하는 곳으로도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아, 완전 분위기가 카페테리아 같아요.
그리고 저는 지금 소해마루 공간을 쓰고 있거든요. 동아리.
네네.
그래서 지금 소해마루에 한번 와봤습니다. 저희 선배님, 혹시 여기가 소해마루가 맞나요?
어, 네.
어? 아름다운 시파리 전능한 신의 시대 때는 1482년 욕망과 사랑 이야기.
도현아, 우리가 이번에 준비하고 있는 뮤지컬이 12월에 기획이 돼 있었잖아.
네.
늦은 만큼 진지하게 임하는 도현.
우와, 여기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저희 지금 소품 제작하고 있습니다.
아, 이런 소품들로 이제 무대에 나가게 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아, 혹시 이 동아리에서 소품 제작 외에 따로 주로 하는 활동이 있을까요?
저희 이제 춤, 노래, 연기, 연출, 기획, 소품 제작 등을 해서 이제 이런 쪽에 관심 있는 학생들이 모여 협동해서 학예제 때 뮤지컬 공연을 하는 동아리입니다.
아, 그렇군요. 아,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데 도현이도 열심히 하죠.
아우, 당연하죠.
정말일까?
지금 우리가 이번 2월 달에 준비하고 있는 작품 그거잖아.
네.
우리가 지금 학예제 때 해야 되는 작품이 금발의 노노예잖아.
금발에. 네네.
근데 금발의 노노예라는 작품이 소설 원작인 거 알고 있지?
아, 네네네.
그러니까 너가 지금 도서관에 가서 이거 원작 소설을 조금 찾아와 주면 좋을 것 같은데 할 수 있겠어?
바로 갔다 오겠습니다.
알겠지?
예.
잘 갔다 와.
네.
선배님의 말씀에 불이 나게 달려간다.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
저 도서관에 가서 소설책을 찾아오려 합니다.
아, 그럼 도서관으로 바로 이동하시는 거죠?
네, 바로 가시죠.
네, 이제 여기는 청해당이고요. 저희 학교 도서관이라는 곳입니다. 네, 이제 여기 들어가서 저희 뮤지컬 선배님께서 찾으라 하신 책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일단 저는 뮤지컬 관련 도서를 검색할 것이고요. 이 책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책이 여기 있으니까 한번 찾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없는 시간이라 다행이다. 마음만큼은 아직 초등학생인 도현, 많은 책들을 보고 신이 난 모양이다.
네, 이 책을 한번 읽어봐야 되니 앉을 자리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곳은 잘 없는 자리인 것 같으니 일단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도서관은 그에게 낯설다.
뮤지컬이란
불안하다 했더니 잠들어 버렸다. 이렇게 정신없이 사는 하루도 좋은 학우들과 함께면 행복이 아닐까?
어우, 네, 한번 이 책을 대해서 읽어봤는데 이제 수업을 가야 되니 한번 수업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좀 친 거 아니에요?
그렇다. 마지막 교시까지 푹 잠들어 버렸다.
야, 그 모의고사 성적표 나왔어.
어라? 도현, 발등에 불이 떨어진 듯 갑자기 급하게 달려가는데.